핑코! 아, 귀여워. 아, 핑코. 아이고, 너무 귀여워. 핑코, 턱 긁어줄게. 아유, 귀여워라. 아유, 귀여워라. 어? 어머, 어머, 울 거야? <laughs> 아유, 너무 귀여워, 핑코야. 아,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그래, 그래, 그래. 아우, 귀여워. 아우, 귀여워.
핑코야. 엄마 왔다. 응? <laughs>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. 자, 여기 있자. 좋아. 따뜻한데 잘 잡았네. 우리 핑코가 명당을 잘 잡았네. 꿈속에서 봤단다, 야 너를. 아. 저기보다 여기가 더 낫구만. 괜찮아? 괜찮아, 괜찮아. 응? 괜찮아. 계속 저기 본다.
그니까 예민해.
괜찮아. 괜찮아. 아, 그렇지.
아이고.
이제 갈죠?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 이제 괜찮아?
아, 괜찮아. 아유, 요 얼마나 싸돌아다녔는지 시커먼해.